오늘 저희 일, 일본 놀러 갔던 멤버들끼리 그 멤버 중에 한 명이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모여서 생일 축하 겸 뒤풀이? 라고 해야 되나? 그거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 친구 집으로 지금 가고 있고, 친구 집이 저희 집에서 거의 걸어서 오 분 정도 되는 거리라서 금방 갈 수 있고, 애들 다 모이면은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뒤풀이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추운데? 이산가족 상봉했어.
찍는 거야? Oh my god.
아, oh my god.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이산가족 상봉했다. 머리 잘랐네? 머리 잘랐네?
어, 형 생일이라 잘랐어.
생일 축하해.
에이.
영상 겁나 돌려보는데 뻑한 게 너무 많은 거야.
아, 여기서 재밌던데, 근데? 그거?
그니까.
어, 보니까 살짝 향수 돋던데? 진짜.
맞아.
다시 가야지.
또 찍어?
어, 또
또 찍어?
귀신 나올
귀신이 나. 그치.
오, 진짜?
그때 얘기했던 거잖아, 제임슨.
마이클.
아, 마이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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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클. 아, 아, 마이클, 마이클. 그때 같이 왔잖아, 일본에.
뭐 이벤트 여기 앞에 촛불길 깔고.
아, 진짜로?
그래서 늦게 들어온 거야, 우리.
아, 오늘 바람 좀 많이 부는데.
다 꺼졌을 거야.
아, 그러니까.
아니, 이거 근데 진짜 먹어도 되는 거 맞아?
뭔데?
타서 주시는 거야?
나도 먹었는데.
근데 반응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, 뭔가 지금.
아, 이거 셀프로 하는 게 어딨어, 이거.
아, 내놔!
원래 셀프로 하는 거 아니야?
체리 냄새 나는데?
뭐야, 똑같은 체리지만 체리 맛이긴 하네.
우와, 이거 케이크 되게 맛있다.
세 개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달콤한 치즈케이크라는데?
그래?
근데 저거 스위스팀 뭔 곡이야, 저거?
저거 이제 그 일본 가서 했던 거 이제 마무리.
아! 그거야?
이제 형 축하한다.
그니까 아, 노래 좋네. 아, 근데 케이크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.
어, 뭐야? 형, 이거 뭐야?
어, 뭐야? 아, 아, 감사합니다. 예, 예. 감사합니다. 예.
소원 비세요.
아, 예. 음. 와! 예! 뭐야?
축하 한번 해주세요.
Happy birthday.
저건 거 같은데? 저거다. 세, 세 명 탑시다. 네, 이거 맞아요.
맞아?
아, 맞아, 맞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게 더울 때 올겨울에 항아리에다 많이 담아놓지 그래서 더운 공기를 집에 가서 한 바가지씩 끼치면 따뜻하잖아. <laughs> 그렇게만 그렇게만 저장할 수 있으면 얼마나.
야, 현주야, 너는 서울 살면은 어때? 서울 살면 좋아?
서울? 서울 살지 못해. 너무 골목도 많고 어둑해가지고 밤 되면 차만 많지 뭐. 난 서울에 죽고 살으라도 안 살아. 공짜로 주고 살으라도 안 살아.
저도요.
살아. 너무 복잡해.
집 주면 저 살래요.
아니, 안 살아.
어, 여기 세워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행복하세요.
근데 이거 어디 가는 거야?
여기.
술집이?
아니 옆에 나루.
여기 여기.
아, 아.
첫 잔 소맥?
어, 소맥 소맥.
어.
뭐야, 나도 소맥.
나는 맥주 마실래.
나 이거 욕.
근데 뭐 하루는 좀 칠해야 되지 않냐? 어.
아, 내일밖에 그래도 시간이 없는데.
다음 주에 계속 뭐 있구나.
아, 또 저녁에 붓기 빠진다니까.
아, 형은 그래?
어?
형은 그래?
저녁 때는 돼.
아, 그래?
오, 잘 타는데?
소, 소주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진짜 맛있어.
아, 전혀?
술 못 마셔서 그래.
아니, 소주가 너무 많잖아요.
아니 십육 일 날 공연하는 거야?
응. 보러 와. 공짜 공연이야. 꼭 와야 돼. 꼭 와야 돼.
응. 시간 되면. 되면 되게끔 할게.
어디서?
우리 가, 가, 갔다 온 지 얼마나 됐지?
일주일 딱 일주일 됐어.
일주일 됐다.
아.
잘해라.
와, 스미마생입니다.
스미마생.
너 어차피 대리는 불러야 돼 근데.
그니까.
아깝잖아.
아, 그치. 해야죠.
저스틴 비버?
아, 스스.
안 들었어 아직?
아, 아까 들은 거 아니야?
어.
응.
아, 맞아. 못 넘겼었어.
음.
회사 물어봤는데 애매하더라고.
지리긴 한다.
잘 나온다. 예쁘네. 예쁘다.
나 접시 안 쓸래 얘. 그거 케이크 들고 있던 거 보여줘.
믿음이 안 간다.
뭐야 이거?
믿음이 안 간대.
맛있다.
해산물 없네. 진짜 해산물 없어?
아니, 그거 바닷가야.
아, 그치. 아, 그치.
땅끝이야.
어, 그치. 니도 뭐나네.
씩씩하네.
야, 이거 뭐 살짝 조그네. 어,
잘하네.
씩씩하네.
막 튀김 다 흘리네.
둘이 뭐 하는데?
먹는 맛이에요.
이거 우리 사투리 밈 언제까지 가?
그러니까.
죽을 때까지.
때까지 할 것 같아.
죽을 때까지?
나연이 못 볼 때까지 할 것 같아.
진화해야
그냥 관짝 들어갈 때도 할 것 같은데 내 생각에.
마 씩씩하게 들어갔네.
우려 먹어갖고.
마 씩씩해라 살아라.
이 편 올렸어.
그거 뭐야?
올렸어? 언제 올렸어? 오늘 올랐어.
주현이가 올린 거 뭐야? 그거 이 편이지? 너 존나 나오는데?
우리 일 차전 보자.
그니까. 나,
근데 너가 메인
이게 우리는 막 유튜브 그런 걸 많이 보니까 은근 폰트가 중요해.
아, 그래?
아, 나는 그
나 부숴줄게.
나누지
네, 엄마.
난 너 같은 자식을 둔 적이 없다.
거짓말하지 마요, 엄마.
내가 아들 낳는데 오빠 정도 되면 착한 거 아니야?
그치?
아, 얘는
아, 얘 너 효자야.
그죠, 완전
까, 깝치는 거 뿐이지 착하지.
근데 이 조합을 또 가고 싶다는데.
이 조합은 가평 가도 재밌어.
그러니까.
쪽을 다 같이 다니는, 다 다니는.
나도 그래서 일본 그 우성이랑 둘이 걸을 때 존나 설렜어, 둘이서.
둘이 아, 빨리 뻔했어.
사랑에 빠질 뻔했어.
우리 키스했잖아.
잘 잘 찍었더라고 또.
일 편은 살짝 상원이 메인이었어.
나 얼굴 박살나 있던데.
<laughs> 다 박살나 이거 상관없긴 해.
어, 다 박살 그냥.
근데 약간 추억이 새록새록이더라. 처음에 약간 오빠들한테 되게 안녕하세요.
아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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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처음 어, 그 살짝 어색한 모습.
네, 구출하세요, 새우.
뭐 하고 빨면 돼?
맞다.
아, 언제 또.
그럼 뭐라?
줄까?
너.
어? 조금만 줄이자.
수제비가 활용 정정이에요.
안에 생선 있어요.
응?
이거 선지 줘.
선지야?
이게 야 밑에 있어.
응.
볼살 맛있겠노?
맛있겠네.
맞다.
이거 근데 뭐가 들어가는 거야?
생선.
무슨 생선?
I don't know.
귀여워졌네.
아, 그래?
생선 먹을 사람?
형 생일에 써놨어. 난 괜찮아.
매운탕 먹을 사람?
나, 나, 나 괜찮아.
못 떠, 못 떠줄까?
좀 이따 먹게.
나, 나 뭐 생선 있으면 또 상관없어.
뭐, 뭐 먹나? 무 쳐물어.
나는 국물이 좋아.
네.
나 지금 살짝 취하기 직전이야.
아, 그래? 안 돼. 아, 돼, 돼,
진짜 형 나 처음 봤을 때 술 잘 먹, 잘 먹, 잘 먹을 줄 알았는데.
와, 나 술 잘 먹을 것 같아.
내 오빠기 술 잘 먹을 당이다.
맞다. 술이 맛이 없어가지고.
오.
몇 시야?
열 시.
열 시에 집에 가겠네.
뭐 한 잔 더 줘.
몸에 생일이라고 달려불어.
그래.
오, 뭐냐? 취향.
응?
오. 한 잔 더 줘.
아, 나도 한 잔 더 주라.
오.
어.
아니 술이 술이
무서워, 여기.
다들 일찍 집 가고 싶어서 그런
약해졌어.
그래, 일찍 자야지.
안 먹은 사람들 안 먹어도 돼.
열두 시 전에 잘 것 같은데?
그게 베스트긴 해.
근데 그럴 일이 없다는 거.
근데 상황이는 알다시피
좀비여가지고.
지금의 상황이 이길 수 있는데 그 십 분 뒤에 상황이를 이길 수 없어.
그 셋이 먹잖아. 나는 맥주 먹었으니까 얘가 갑자기 소주 존나 달려 둘이. 얘가 취해. 말을 못 알아들어. 대화가 안 돼. 그 얘가 막 욕 존나 욕이야. 아, 재워 재워 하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얘가, 얘가 말을 못 알아들어.
야, 야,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? 서로 마음은 통하지만 대화가 안 돼. 어, 딱 교차돼.
너는 많이 취했어.
기억이 안 나. 밤, 밤에.
너는 그 술을 안 먹은 날 빼고 다 취했었어.
맞아, 맞아.
야, 확실히 그 일본이랑 그래비티가 다르다.
그러니까 야, 한국 오니까 현주도 빨리 취하네.
아, 나도야, 나도 나도 취해요.
응.
아니, 빨리 먹었어.
뭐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음,
맛있다.
맛있다.
짜증나죠? 개 때리고 싶죠? 뿌뿌뿌뿌뿌.
친구가 영상 보고 와 근데 진짜 잘생긴 척 일도 안 하네 이래가지고 좋았어.
뭐해?
어, 해봤자 뭐해.
이거 다 아저씨네.
네.
넌 알지.
너도 이제 아쉽다.
맞아. 나 약간 이모야.
아이엔지, 아이엔지.
하죠.
음.
음에.
이것이 진주산 flirting이요.
하죠.
진주
알지?
맞다. 우리 마지막에 돌아올 때 그 체크인 하려고 줄 기다릴 때 그 현주가 핸드폰 두 개 쓰잖아. 내가 어? 핸드폰 두 개 쓰는 거 되게 미인들만 쓰는 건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, 두 개 쓰는 거.
핸드폰 두 개 쓰는 거 왜?
그래서 옆에서 갑자기 옆에서 현주가 어 뭐야? 이거 flirting이랑 flirting하는 거야 뭐야? 아 짜증나 이러는 거야. 내가 어? flirting이 아니라 갈군 거였는데 갑자기 옆에서 갈러팅.
아, 갈러팅. 갈러팅. 갈러팅 있지.
너무 괴롭혀. 뭐야.
진짜 개양아치야 이거 양씨. 이건 진짜. 넌 씨지보다 한참 미치지.
난 승준이보다 승준이 잘생겼다 말이야.
그래?
근데 승준이 승준이 잘생겼는데?
승준이가 근데 또 그 승준이도
리즈 시절에 있지. 야, 리즈 시절. 우리가 진짜 옛날에 우리 애들 다 보면은 어렸을 때 잘 다 한따까리 했어.
나연이가 너 그 애착 인형으로 생각하네.
맞다 재밌다. 끝내준다. 일단 이길 수가.
먼저 할까?
그래.
그래.
자 그래 물 따르고 물 따른 따랐나?
이거 물 따라.
경상도 아이가?
따랐나? 씩씩하네. 씩씩하네.
전라도도 있다.
전라도 있나? 전라도 전라도. 아 저희 다 서울 사람들이.
<laughs> 일본에서 나연이가 어, 나 생일 파티 오빠 작업실에서 할 건데 올래? 해가지고 어, 좋아.
어, 나 처음 듣는데?
어, 그냥 오면 돼.
아, 내가 오면 돼?
저 작업실 결혼식 할 거예요.
아, 진짜요? 괜찮은 것 같아요.
어, 어.
무조건이지.
그 계단에서 내려와서 신랑 신부 해주시는
아, 좋다.
내가
장인어른이랑 와이프랑 같이 뭐 한 번에 나란히 못 와.
못 내려. 좁아갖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
따로 따로 와야 돼. 따로 와야 돼. 어.
어, 근데 대신 여기가 식비가 이제 뭐 그 음식이랑 식장 다 해서 삼십만 원을 끊어주기로 했어.
어, 괜찮다, 괜찮다.
주례 식대 갖고 하면 축가 축가
아,
축가 다.
삼십만 원.
축가까지?
아 승준 진짜 갑자기 너무 동안된 거 아니야?
아, 진짜?
어.
그니까.
아.
근데 승준이 항상 이래. 머리 자르면 동안돼.
아, 근데 어려 보여, 확실히.
아, 진짜?
그죠?
네, 몇 살 같아요?
네, 이 학년 그만입니다.
왔다, 좋냐? 어떠세요?
어떠 어떠 재밌다. 끝내준다.
실제로 보면 달라. 영상을 직접 보면 달라.
첫 업로드 언제야, 성혁?
아, 했어.
했어? 어, 왜, 왜?
너 나오던데?
아니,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?
너, 너 나와.
모르는데 어떻게 알아? 아니, 모르는데 어떻게 나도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줬어.
아, 맞네.
어.
너 나와.
나 어제 여자친구랑 그 마라스 마라샹궈 시켰는데 배달원이 갑자기 중국인이 이러는 거야.
진짜로?
갑자기 내려오시면서 내가 어 계단 조심하세요 이랬는데 어 중국인이에요? 그래서
말투 이상해.
말투가 이상해.
아, 저 한국, 한국인데 했는데 왜요? 저 완전 한국 사람이었는데 아니 말투가 이상해서 이러는 거야.
나는 그 제이팝 보면 얘 되게 비슷하다고 느끼.
어, 그래? 어, 나 모르겠는데.
아니 그 원어민 말투 있잖아.
어, 맞아.
나 한국말 잘해. What? What the fuck이야.
여기 약간 한국말 잠깐 가끔 못하는 가끔씩 있어.
아니 근데 약간 말투에 뭔가 그 굴러가는 느낌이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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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혀, 혀가 약간 이렇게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래서 마지막까지 오 이러고 했어.
뭐 해갖고 해갖고 이렇게 많이 하거든. 그게 뭔가 외국인 같아.
해갖고?
응, 뭐 해갖고 이랬는데 뭐 해갖고 이게 뭔가 외국인 같아.
아.
그 말레이시아 유학 갔다 왔다고 얘기하기 전에 난 너는 이거 완전 한국인인 줄 알았어.
나 완전 한국인이야.
아, 그렇긴 하지 근데.
그럼.
근데 뭔가 영어 잘한다 했을 때 그때도 신기해, 신기했었단 말이야. 전혀 눈치를 못 챘어.
아, 영어는 잘하는데 한국인이지 완전. 그래서 신기했어.
다음은 어디야 이제 우리?
나도 궁금하긴 했어. 아, 저 제일 무서워. 예술 개빨리 먹어 진짜.
잘 못 먹어요.
아, 거짓말이신 것 같은데.
아니
이미 많이 들었어 너, 너에 대한 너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어.
일본 사람 같이 일본 사람 같이 생겨가지고 잘 못 먹어.
원피스의 삼 대장이라고 있나?
어.
있어 있어.
아, 내가 아오키지야. 내가 아오키지.
너 아오키지?
어, 내가 아오키지.
난 키자루.
얘, 얘가 키자루고 너가 아카이누.
아, 아카이누.
둘이 좀 빡세.
얘, 얘는 얘는 이제 이미 일 대장. 얘가 이제.
나 먹다 토할 뻔했잖아.
그러니까 나 토했다 토했다.
어.
지섭이랑 나은이 같이 회식을 했어. 우리 끝나고. 나은이 이제 가고 야, 꼭, 야, 꼭 내가 개최했어. 야, 꼭 가자, 꼭. 그래서 가서 했어. 야, 이제 어머니가 너무 친절하게 잘 해주셨어. 막 털어놓다가 갑자기 올라오는 거야. 그래서 먹다 토 존나 했어. 어머니, 저 지금 토할 것 같아요. 어머니, 어머니.
오히려 역효과가 있었구나.
합정 상수 그 거리에 대로변에 있는 약국이 있는데 맛있는 거
소화제다 뭐 다 이렇게 들어있는 거 샀는데
아 근데 물도 안 줘. 그, 그 야약 넘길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막 억지로 넘기다가 안 넘어가서 물 좀 주세요 해가지고 막 물 먹고 막.
어머니가 그러니까 우리도 취해서 가로등 털고서 어 물이 없네.
아니 그리고 그 어머님이 막 아, 그냥 먹어도 돼 막 이랬어.
아, 맞다, 맞다.
난 한 번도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되나 보다 하고 했는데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먹었어.
아니 그래도 근데 형이 육 개월 내가 이제 일월 지나야 다시.
뭐라고? 취했네. 얼굴이 빵빵한데?
뒤질래?
어.
어떻게 나와?
어떻게 나와?
그냥
그냥 이거 봐봐.
아 그러네?
뭐야?
모자이크 부탁드려요, 몰카범님.
몰라. 심각해.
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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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어, 씹놈아. 그래.
무섭다.
잘 웃네.
씩씩하네.
그럼 우리 집으로 이제 다 먹어갖고
바로 가자 가자 이제.
짠하고 갑시다.
맞자.
자.
야이.
참 술이 좋아. 오늘 사나.
뭐 오늘 생일장 사는 거다.
와마 셰리마 오늘 씩씩하네.
얘 진짜 착하다.
뽀삐
같이 하면 어떡해?
같이 하면 좀,
맞춰 맞춰 맞춰. 하나 둘 셋 넷.
뽀삐 뽀삐.
운전기사 한번 찍어드려.
빨간불, 파란불, 갱, 갱.
내가 끄고 내가 노래 불러줄게.
그래.
아까 잠깐 들었는데 개포동 폭격기시라고. 어, 딱 들었는데.
개포동 쌀국수.
개포동 쌀국수요? 폭격기로 바꾸시는 게.
개포동 폭격.
저한테 그런 추천해주시는 분 처음이어서 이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
되게 좋아해.
나는 안 먹어.
빼빼로
왜?
난 원래 로키 아닌가? 포키인가?
포키 포키.
로키 아닌가?
몰라?
응. 로키 영화 이름이고.
우리 이거 보자.
그래, 우리 이 탄.
아!
나 이 탄 올렸어?
화질 좀 올려봐.
천팔십으로 바꿔가지고.
아, 그래? 괜찮아?
아 뭐야? 아 이거 일팔 아니야 이거.
그래.
그래. 왜 그 신남이 보여 여기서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
아 일단 기분이가 좋아요.
Independence Day.
야, 멈춰봐.
졸로 멈춰.
야, 괜찮아? 야.
아 어떻게 써?
아니. 괜찮아?
아니 라면 쏘는 거야? 야 라면 쏘았다고?
아니 어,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야?
이거 그거 아니야? 왜 먹질 못하니?
아, 일단 왔는데 이게 이게
저도 먹지를 못하니.
어.
양말 다 젖었어.
짠 한 거야? 뭐야? 짠.
아, 이제 짠해야지.
짠.
아이, 야, 야, 너 왜 그렇게
라면 짠.
지우 모자도 지우 모자, 지우 모자.
어, 지우 모자.
지우? 아, 지우.
아, 지우 걸프란 말고 지우 말고.
지우가 좀 말고.
지우.
딱 좋아. 어?
아, 좋아, 좋아. 끝이 끝이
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아니, 딱 좋다며. 나 이제 느낌 왔어. 더 병신 살 수 있어 이제.
나도.
그러니까 더 지랄해야지 더 병신에서 나오는구나.
유튜브가?
찍고 있는데.
현주 국물, 국물 먹고 싶다지?
はい.
기다려봐. 이따 두 시간만 뒤에 해줄게.
두 시간? 두, 두 시간?
널널하네.
아, 시간 많다.
우리 있는 거 아니야?
성아, 그리고 그 뭔지 알지? 밥, 아, 그, 그 싱크대 아래 오른쪽 하단 아래 우리 밥 먹은 거. 아니? No. 오케이. 내가
너네 너네
한 명
이렇게 하나씩 거덜내다 보면은 다 없어지는 거야.
아니 바닥에 흘리잖아.
개매너고.
안 흘린다.
방금 흘렸다.
네가 알아 따라라. 근데 그 니, 그 니장이다 이 새끼야.
삼재 삼재다 그럼. 이제 참 바꾸자.
이건 면이 감자면인 거야?
삼재 이미 우리 지났다.
그러니까 나도 갑자기 하지 않아.
아니 근데 제가 아까 어떻게 했냐면 아니 그러면서 자꾸 아 나 마려운데.
야,
아니 좀 싸우면 될 거 아니야.
내 패션, 내 패션이 있는 거야.
아,
있으니까
어떻게 했다고?
아니 작업에 패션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다 보니까
가야 되는데.
웃기네.
또 마려워. 근데 그 expression 어떻게 그냥 내가 아, 야, 이런 사람 이상하잖아.
할
이거 솔직히 말하면 나는 똥 마렵다.
아 근데 가라고 했잖아.
그래서 이것만 하고 간다 했잖아. 응? You know?
아니
안 가는 거야 자꾸.
아, 안 가고 그 열정을 몸소 표현하고 싶었구나.
이게 근데 전문가들만 알아.
멈출 수 없었구나. 셋째 날이 셋째 날이 그거였잖아. 택시 불러가지고 누나 타고 간 날.
어.
우리 안 불러도 된다고 했는데 아니, 셋째 날이 진짜 재밌었고.
아.
오빠 이거?
아 이거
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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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째 날이야. 그게 넷째 날이야.
넷째
그게 넷째 날이야. 누나가 딱 택시 탄 거야. 그래서 가지 말라고. 이렇게 내가 한 번 했어. 근데 안 찍은 거 같은 거야. 그래서 안 찍었네 이랬는데 갑자기 딱 보내길래
어, 잘 나왔다.
잘 봤구나.
근데 또 오늘도 그런 바이브 있긴 하다.
음.
재밌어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뭐랄까 여섯 명 모였는데 그 트러블이 없- 없는 게 되게 뭔가 다들 다들 각자 막 상대방한테 그렇게 신경 안 쓰니까.
음.
여섯 명이어서 다행인 거야. 내가 그때 아마 세네 명이었잖아.
그럼 더 그랬나?
트러블 생겼을 것 같아.
아.
어.
내가 봤을 때 그러면은 그 시간까지 술도 안 먹어.
어.
음, 맞아 맞아.
근데 그 입술, 입술 못 알고 있는 거야?
옆에서 찍어봐.
뭐야, 어떻게 한 거야?
이 불만있나?
옆에서 찍어줄래?
옆에서 한번 찍어줘. 나 이거 뭔 줄 알아. 어.
뭐 이거 뭔지 모르나?
오.
이거 뭔지
병생 간다.
어, 수포가 오지게 크게 난 것 같아.
어. 아 나는 근데 봤 처음 봤을 때
진짜 같아.
아, 다들 건강해라. 행복하고.
또 시작됐네.
너네 꿈이 뭐야?
너의 그래서 너의 유매는 뭔데?
과거로는 한 번 했겠지. 나와서 내 머리 또
그렇게 그렇게라고 얘기해줘. 그렇게라고 얘기해줘. 그렇게 그렇게라고 얘기해.
알겠어. 알겠어, 기수야. 진짜. 알겠다.
아니 그러니까 침 뱉지 말고 얘기하라고.
칠해.
그렇게 얘기하라고.
알겠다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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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 좋아요. 사이 좋아요. 저희 사이 좋아요.
아,
웃기남, 웃기남.
저희가 그래요. 아 그냥 다 그렇게 다 장난이에요.
똥스경보, 똥스경보.
너무 시원한 똥 쌌어, baby.
똥꼬 냄새 매요. 똥꼬 냄새
똥꼬 냄새.
지약하잖아, 지약.
그래, 지작곡으로 잘했지.
이게 wagon
제- 제니다, 제니, 제니.
이번에 다 와. 놀러 와서 또 놀자.
좋아.
더 이렇게 올리면 털이 이렇게 여기까지 있어.
어.
어.
여기 매, 매생이가 여기 날, 날개 펼치고
독수리 하나 키우는 거야?
근데 실수하는 순간 털이 너 이렇게 쫙 목 조른다.
있어.
음.
아, 너무 징그러워.
어 잠깐만.
이거 이거 못 받아?
어 여기까지 아니야. 어, 여기까지 아니야.
아, 그 내가 문제야.
어느 정도 취해야 노래 만들어?
아 우리 노래?
리스닝 파티 한번 하자.
못 들었어?
아니 우리 여태까지 만든 노래 못 들었어?
야, 티비로 한번 틀어.
대각선으로 만들었는데.
그러니까 리스닝
이건가? 복학생?
어 그게
애기야 맥주 먹자 애기야 소주 먹자 애기야 양주 먹자 애기야 데킬라 먹자 애기야 막걸리 먹자 애기야 너도 그렇게 좋아해?
이거 존나 좋긴 해.
애기야 잘 지내니?
오.
오늘 널 기다렸어. 썼더라.
오.
내일 영화 어떠니? 제목 말 안 했는데. 아, 비바람이다 비바람이다
너 결혼한다면 정말 행복할 거니. 내가 이렇게 있는데 너 자신 있니? 떳떳하게 잘 살 수 있니? Oh, yeah. 네가 결혼한다래. 나는 일 년을 기다렸잖아. 나는 크리스마스까지 기다렸잖아. Oh.
네.
동시 oh, 넌 도망갔잖아. 아, damn! 너 결혼한 너 자신 있니?
Hey, 진지 진지, you know?
자신 있니? Oh, yeah. 네가 결혼한다네. 자기야, 사랑해. 근데 However,
아니 진짜 좀만 더 하면 성공하겠는데?
고생하셨습니다.
만취했을 때 새벽 다섯 시에 쓴 노래였어.
두 번째 곡이 나름 괜찮았던 것 같은데.
그게 그거 아니야? 자기야 잘 지내니?
어.
자기
그거 근데 이게 진짜 얘가 딱 찍으면서 만들고 있을 때 뒤에서 가사 존나 쓴 거야.
애기야 잘 지내니였나?
<laughs>
진실된 이야기였어.
어.
너무 리스펙해.
그 애, 애기는 누구야?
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.
전 여자친구지 뭐.
그건 아무도 몰라.
아, 아 전혀 친구 아니야. 아무도 모르는 거야.
아, 그래?
아무도 모르는 거야.
아, 그래?
어.
그래서 얘를 막 처음에는 막 술, 술 한 잔 할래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 곡에서는 뭐 잘 지내?
어.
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 곡에서는 네가 벌써 결혼한다 <laughs> 이런 얘기인
음.
어, 그런 서사가 있는 거.
거야.
어.
근데 이런 거 되게 재밌으니까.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.
아니 너 확실히 그 자질이 있네 뭔가.
음.
<laughs>
근데 뭐 너의 음악 커리어를 난 응원해.
그러니까 아니 스토리가 난 좋네.
아, 아, 어, 감사합니다.
아,
어, 새침해.
발가락 좀 엣지 있다?
아, 존나 새침해. 어, 새침해.
엣지 있어, 지금? 엣지 있어?
존나 뿌이.
존나 뿌리. 위.
No?
새침해. 새침해.
너무 펑정이야.
방금 다 가지고 그냥 소독한 거야.
코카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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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카인.
코코카인. 코카. 왜, 왜 불 지펴?
좋은데?
지펴야지, 지펴야지.
어때요?
너무 좋아요.
아 진짜 니들은 닫지 말라고. 준비했나?
그렇게 쏘는 사람 없다.
아니 준비했나?
저거 좀 감성 있는데?
그래서.
애기야 잘 지냈니? 일 년을 널 기다렸어. 너 남친 생겼었더라. 오빠 군대에서 인스타 염탐했어.
나는 우리 썸 타는 줄 알았지 넌 몰랐니? 오빠는 군도리 보면서 군생활 버틴 건 넌 몰랐니? 아직도 오빠는 너 생각하면서 알바 구인 구직해. 아직도 오빠는 알바하면서 보태가 굳이 생각해.
크리스마스에는 뭐하니? 저녁 같이 먹을래? 아직 점심 전인데 우리 내일 영화 어떠니? 아직 제목 말 안 했는데. 아, 비바람이라 비바람이라. 아, 비바람이라 비바람이라.